말씀의 향기. 오늘은 경기도 김포시 믿음의교회 신형섭 목사입니다.
어느 큰 집에 잔치가 있어 음식을 장만해야 하기에 집주인은 그 집의 동물들을 소집하여 회의를 열었답니다. 알다시피 이번 잔치에 맛있는 음식을 장만해야 하는데 여러분들의 의견은 어떻소? 잔치에 들뜬 동물들이 모두 다 찬성이요 라고 했습니다. 그럼 누구 하나를 잡아야 하는데 거위를 잡을까? 라고 하자 새파랗게 질린 거위가 나는 이 집안에 커다란 알을 낳아주는데 날 죽이다니 닭을 잡으시오. 잔치에는 닭 잡는 것이 아닙니까? 라고 했습니다. 깜짝 놀란 닭이 무슨 소리를 하는 것이요? 나는 아침마다 온 집안을 깨워주는 거룩한 일을 맡고 있는데 저기 시원치 않는 양이나 잡으시오. 양도 가만히 있지 않았습니다. 내 털이 없으면 추운 겨울을 어떻게 지내려고요? 그래요, 저 개나 잡으세요. 화가 난 개가 배운 망덕도 유분수지 도둑을 지키고 여우나 늑대를 내가 막아주는데 나를 잡어? 라고 하며 소리를 쳤습니다. 저 말을 잡으시오. 저 소를 잡으시오. 아니요, 고양이를 잡으시오. 하며 서로 밤새도록 떠들어댔답니다. 이것은 오늘을 살아가는 우리들의 모습을 풍자한 우화입니다. 좋은 일, 기쁜 일, 명예를 얻는 일에는 저마다 자신들이 하겠다라고 하며 굳은 일, 희생해야 하는 일들은 저마다 미루어 일이 잘 되지 않는 경우가 얼마나 많습니까? 세상사나 가정의 일이나 교회 일도 굳은 일, 희생하는 일이 많은데 그 일을 누가 맡았는지 보세요. 가정에서는 어머니, 교회에서는 이름 없는 숨은 봉사자가 맡고 있습니다. 명예를 얻기 위해서 하는 것이 아닌 순수한 사랑의 봉사야말로 진정한 기독교인의 자세일 것입니다. 너는 구제할 때 오른손이 하는 것을 왼손이 모르게 하며 네 구제함을 은밀하게 하라. 은밀한 중에 보시는 네 아버지께서 갚으시리라. 성도가 교회에 등록하고 교육과 훈련을 통해서 신앙이 성장하고 성숙하게 됩니다. 이렇게 성장하고 성숙하게 되면 하나님을 섬기고 이웃을 섬길 수 있는 봉사의 자리에 서야 합니다. 이러한 봉사를 통해서 그리스도의 몸인 교회가 건강하게 세워져 가는 것입니다. 이 봉사는 교회에서만 필요한 것이 아니라 직장에서도 여러분들이 있는 모든 곳에라도 성숙한 성도라고 하면 삶으로 반드시 나타나야 합니다. 한국교회의 대부분의 극소수만 봉사한다고 합니다. 그래서 한 사람이 몇 개 이상 봉사자로 헌신하게 됩니다. 그런데 한 사람이 많은 일을 감당하다 보면 지칠 수가 있습니다. 모든 성도가 자기가 가진 은사를 가지고 조금만 봉사해주면 다른 형제들이 지치지 않고 나누어서 일을 함으로 활기 있게 봉사할 수 있게 됩니다. 또한 우리는 믿음의 분량을 알고 믿음의 분량대로 생각하며 믿음의 분량 안에서 봉사해야 합니다. 봉사 안에서 겸손이란 자신이 할 수 있는 일을 하는 것입니다. 자신의 믿음의 분량을 알고 자신이 서야 할 자리에 서고 자신이 할 수 있는 일을 하는 것입니다. 교회의 덕을 세우는 봉사자가 되려면 자기 자신을 바르게 알아야 합니다. 자신의 은사가 무엇인지를 알고 또 남이 알아주지 않는 자리일지라도 자신의 은사라면 충성스럽게 봉사해야 합니다. 여러분, 우리가 주의 일을 하면 항상 만사형통하고 매일 평안하고 어려운 일이 생기지 않을 것 같은데 그러지 않습니다. 육신의 몸을 입고 봉사하기 때문에 어려운 일이 생길 수 있습니다. 육체적인 건강이 상할 때가 있고요. 어떤 때는 가정에 예기치 못한 어려운 일도 생길 수 있습니다. 열심히 봉사하는데 때로는 사업이 안 되고 어려운 문제를 당할 수도 있습니다. 이렇게 되면 우리는 생각하기를 내년에 봉사를 내려놓고 싶다라고 하는 생각을 갖습니다. 그런데 주님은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소망 중에 즐거워하며 봉사하고 환난 중에 참고 봉사하며 기도에 더 힘쓰면서 봉사하라고 말씀하십니다. 봉사를 중단하면 안 된다고 말씀하십니다. 우리는 어려워도 봉사해야 합니다. 우리 성도의 진정한 즐거움은 하나님 나라를 향한 소망에 근거하기 때문입니다. 오히려 환난이 있어도 인내하면서 하나님을 바라보며 기쁨으로 충성하고 봉사하는 저와 여러분 되시기를 바랍니다.
말씀의 향기, 경기도 김포시 믿음의교회 신형섭 목사였습니다.